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자김입니다. 자, 오늘은 사람으로 둔갑한 개와 닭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사람으로 둔갑해서 살게 해달라고 누가 지네한테 부탁을 했습니까? 개하고 닭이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원을 들어준다고 했어요. 지네가 어떻게 하면 기름을 다 없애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사람 그 주인을 잡아먹겠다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영락없이 죽게 생겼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주인이 어떻게 됐습니까? 엉엉 울다가 며느리가 머리기름을 숨겨두기로 했습니다. 살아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선비와 말몰이꾼은 새벽이 다 되어서야 돌아와서 집안팍 구석구석을 뒤지기 시작했어. 묵은 기름을 찾는 모양인데 꽁꽁 숨겨놓았으니 찾을 수가 있나? 동이 트자 다시 개와 닭으로 돌아가서는 닭은 닭장으로 가고 개는 마루 밑으로 들어가. 당나귀만 식은땀을 흘리면서 후들후들 떨고 있어. 당나귀는 왜 떨까요? 그 사실을 다 알아서? <laughs> 네. 영감은 개와 닭 몰래 머리기름을 문턱에도 뿌리고 울타리에도 뿌리고 집안팍 곳곳에 뿌려놓았어. 식구들은 무서워서 방 안에서 나오지도 못하지. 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드디어 헉! 밤이 익숙해지자 어둠 속에서 휘, 휘 바람이 불더니 커다란 지네가 집 앞에 나타났어. 헉, 무섭죠? 큰일 났습니다. 살까요? 죽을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